A W E R. 이건 손가락이고 스페이스는 엄지지. 손목 움직이는 건 안, left mouse는 밑으로 내려가는 거고, 어? 내려가는 거야. 어, 내려가는 거야. 오른쪽 버튼은 이게 돌리는 거고, 어. 근데 하다 보면 손가락이 휘어가지고 얘가 이러고, 이러고 하단 말이야, 수술을. 얘가 지금 일단 이 장애를 고쳐야 된단 말이야. 이거밖에 없는데? 이걸로 그냥 손가락을 펴야 되는 건가? 바닥에 내려가지고? 이거밖에 없어. 펴야 되는 건가 같아. 그지? 네, 첫 번째, 첫 번째 환자 내가 어떻게든 살려보자. 이건 것 같아, 얘들아. 휠? 휠? 휠은 없어. 휠은 없는데? 휠 없어, 얘들아. 손목, 아, 손목 움직이는 키 없어. 그러니까 내리면은 이게 이렇게 펴지는 것 같아. 뭐 이렇게 하면은. 근데 이게 짚는 게 진짜 힘들어. 정말 디테일한데? 휠 눌렀어, 지금. 눌렀는데 아무것도 반응이 없네. 세 번째 수술. 벌써 환자 두 명을 고해냈다. 더 이상 환자를 살릴 수 없다. 반갑습니다. 이름이 뭔지 모르겠지만 제가 꼭 집도를 잘해가지고 하겠습니다. 일단 씨발 산소 마이크부터 이거 빼! 이거 씨발 빼! 어, 안 빠지네? 아, 씨발 산소 마스크는 계속 쓰고 있는 건가 봐. 이 새끼 씨발 끝까지 숨은 쉬겠다고 이 새끼가. 자, 잡아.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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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손가락 들어. 엄지손가락 잡아. 어, 잡, 잡은 거야. 왜 이걸 못 잡니? 왜 이걸 못 잡는 거니 도대체? 이거를 왜 못 잡는 거야 너? 그렇지. 나가리 시켜. 그렇지. 좋았어. 좋아 좋아. 자, 첫 번째 이 뼈를 부셔야 되는 게 내 임무란 말이야. 첫 번째 뼈. 하, 씨발. 전기톱? 이거 효과가 없던데? 이거 잡기가 굉장히 힘들어. 어? 망치로 두드려야 되나? 망치? 망치로 할까 그냥? 편하게? 잡았다! 요놈 아주 좋았어. 오! 아, 죄송해요. <laughs> 씨발 죄송해. 아, 씨발 뼈를 부렀. 아으, 씨발 존나 잔인해. 아, 죄송해요. 뼈 다 박살내. 일단 이렇게 어떻게 어쩔 수 없어. 이 환자가 지금 힘들기 때문에 일단 최대한 뼈 다 부셔.
아유, 씨, 죄송해요. 아유, 뼈 부셨, 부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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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셨다. 다 잘한 것 같아, 잘한 것 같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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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지혈주사 한번 놓을까? 지혈주사? 지혈주사 초록색이라 그랬지. 돌리고. Fuck you 말고, 씨발, fuck you 말고. 잡았다. 그렇지. 주사 어디다 놔? 어디다 놔? 얘들아, 주사 어디다 놔? 심장에다 놔? 폐에다가 놔? 얼굴에다가. 그래, 얼굴에다 놓자. 씨발, 얼굴에다가. 요, 엣지 있게 들어가요. 아! 어, 됐다. 지혈 됐지? 지혈 됐다. 지혈 된 것 같은데? 피, 피 멈췄어. 피 맞췄어. 어, 좋았어. 멈췄어, 멈췄어. 멈췄어, 멈췄어. 됐어, 됐어, 됐어. 침, 침착하게. 이거, 이거 어디다 이거. 이거 어디다. 왜 자꾸 뻑큐하고 있냐, 얘는. 근데. 지혈주사를 여기다 놓자. 자, 자연스럽게 놓고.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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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자, 자. 이거를 폐를 끓여야 되나? <laughs> 뻑큐는 자꾸 왜 하는 거야, 이 새끼, 이거. 이거 일단 칼로 잘라야 되지 않냐? 시, 시, 심장, 심장이야. 근데 심장을 드러내려면 이 왼쪽에 있는 이 어, 폐, 이걸 꺼내야 된단 말이야. 심장 바로 못 꺼내잖아. 어? 바로 뽑아. 어떻게 뽑아? 폐 잘라내야 될 것 같아. 좋아. 가위 없나? 가위? 가위. 아, 가위로. 뼈 조각부터 먼저. 그래. 뼈 조각으로 뼈 조각부터 없애자. 어? 어? 어! 어, 나 이거, 이거 아닌데! 아유, 씨발, 아유! 아유, 씨발. 야, 어떡해, 이거, 야, 야, 어떠나, 이거! 야, 어떠나! 야, 이거 어떠나! 야, 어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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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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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아닌데, 씨발, 이거 뜯다! 뜯다, 이거, 씨발. 얼굴, 얼굴, 예, 죄송해요. 일단 얼굴에 놔둘게. 얼굴에, 얼굴에 놔놓고. 심장 끓여야 되는데 반대편을 끓였어, 씨발, 이거. <laughs> 뻑큐하지 말고, 씨발, 지릉아. 뻑큐하지 말고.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자, 천천히 하자, 천천히 하자, 천천히 하자, 천천히 하자. 긴장하지 말고, 긴장하지 말고. 할 수 있어. <laughs> 씨발, 뻑큐하지 말고, 씨발, 심장 끓여야 돼. 심장. 저, 저 심장 뛰는 거 저거지. 심장 이식이 내가 제일 중요한 거야. 식도로 자르면 죽을 것 같은데? 식도 자르면 죽지 않냐, 얘들아? 밑에? 이거를, 잠깐만. 근데 너무 맨손으로 하니까 안 될 것 같은데. 맨손으로 하는 거 좀 너무하지 않냐? 폐를 뽑아? 폐? 야, 근데 소리 안 돼. 폐가.
이러다 잘못 꺼내면 안 된다, 찌릉아. 어! 씨발. 아, 씨발. 모르겠다. 야, 모르겠다, 씨발, 모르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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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모르겠다, 모르겠다, 모르겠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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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죽지 마세요, 죽지 마세요, 죽지 마세요. 심장? 잠깐만. 심, 심장 이거, 이거는 것 같은데? 이거지, 얘들아. 오픈. 오픈, 오픈. 이거 심장, 그렇네, 그러네, 심장 있네. 저, 이거를 심장을 이식을 해야 되니까? 이거 맨손으로 존나 심장 뽑자. 이러다 심장 뽑을 것 같은데? 잠깐만. 잘해야 된다, 지금. 아유, 죄송해요, 환자님, 죄송해요. 아야, 이거 너무 징그러워, 게임. 그래, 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심장 끄네, 심장 끄네. 메스, 메스로 잘라? 그래? 아, 맞다. 요걸 끝으로 잘라야 되겠네. 아, 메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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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나 메스지 못할 것 같아. 메스지 못할 것 같아. 아씨, 메스 어딨냐? 가위, 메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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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스 여기 있다. 메스 여기 있다. 일단 망치 좀 치우고, 망치 좀 치울게요. 메스. 세 번째 게 좋겠, 두 번째 게 좋겠어. 어? 어, 왜 네 번째 손가락이 걸어? 어, 됐다! 됐다! 꽉 찼다! 꽉 찼다! 좋았어, 좋았어. 뭔가 의사, 의사 같다잉? 잘, 잘해야 된다, 찌릉아. 심장 자르면 안 돼. 아! 씨발, 진짜. 야, 야, 어떡해, 이거. 아, 어떡해! 어떡해, 나 못하겠어, 씨발, 어떡해. 나 못하겠다, 이거. 야, 야, 안 집혀. 집어. 집어야 돼, 집어야 돼, 집어야 돼. 이거, 이거 이러고서 수술 맞추면 안 돼. 어! 아!
폐 한쪽만 있으면 되잖아, 얘들아. 폐 한, 폐 한, 폐, 폐 한쪽만 있으면 돼, 씨발. 아이, 됐어, 됐어. 저런, 저런, 저런 신경 쓰지 말고, 잠깐만, 이거, 이게 중요해, 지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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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수록, 갈수록 태산이네, 씨. 아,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메스로 해야 돼, 메스로 해야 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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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나, 손 나. 아이, 씨. 핀센, 핀센. 핀센 잡아. 드릴 뭐야, 이거! 잡아, 잡아, 잡아. 좋아. 잡을 수 있어. 잡을, 잡을 수 있어. 잡, 잡을, 손 떨, 손, 손, 손 떨지 마. 손, 손 떨지 마, 손 떨지 마. 손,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저, 저 핀센으로 잡아야 돼. 아, 손목 되네. 아, 손목 요거지. 자른 거, 아, 이거 씨발. 아! 혈관 잘랐다. 아, 혈관 잘랐다. 에라이 모르겠다, 씨발. 야, 야, 그냥 잘라야 되겠어. 그냥 잘라야 되겠어. 손 떨지 마, 손 떨지 마, 제발 손 떨지 마, 손 떨지 마, 손 떨지 마, 손 떨지 마, 손 떨지 마. 됐어. 야, 안 보여. 잘랐어? 자르. 시, 식도, 시, 아, 근데 식도 자르면 죽을 것 같은데? 식도 자르면 죽을 것 같은데? 아, 진짜 모르겠다. 잘라! 이왕 이렇게 된 거 씨발 잘라! 왜 안 잘려? 야, 식도 안 잘리네. 야, 출혈되는데?
야, 안 잘려. 야, 이런, 아, 배, 배, 배! 아, 씨발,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씨발, 큰일 났다. 진짜 큰일 났다. 주사, 주사, 주사! 출혈, 출혈, 멈춰! 멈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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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췄다. 멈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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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췄다. 야, 수혈 안 되죠? 이거 수혈 없냐? 내가 수혈? 이거 숫돌을 손으로 잡아 끌어야 되겠어, 그냥. 어쩔 수 없다. 이씨, 어쩔 수 없다, 이씨. 오, 심장! 오! 배스! 오, 심장! 심장 이거 어차피 쓸모없는 거잖아. 이식이잖아. 버려, 씨발, 버려! 심장 이식. 심장 이식이야. 심장 이식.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그렇지. 할 수 있어. 야, 근데 저 나이프 어떡하냐, 씨. 우와! <laughs> 이대로 수술 마친 거야? 아, 나 잠깐 힘들어.